안녕하세요. 모티베이터 고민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요, 저와 함께 15분 동안 맨몸으로 홈트레이닝을 할 건데 어디를 공략할 거냐? 바로 여러분들의 이 복근 그리고 엉덩이 이 두 가지 부위를 집중 공략하는 그런 동작이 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동작 데드 버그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트에 누울 거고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허리가 뜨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다리 들어 올리고 양팔 올린 후에 허리가 뜨지 않았나 본 상태에서 이때 무릎이 골반보다 약간 뒤쪽으로 가도록, 그러면 이와 동시에 여러분들의 아랫배 힘이 콱 들어가거든요. 느껴지죠? 그 다음 천천히 다리 하나를 내리겠습니다. 이때 반대 손 쭉 머리 위로 올릴 거고요. 천천히 다리 끌어올리면서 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가져오는 거예요. 1, 2, 3, 4, 5, 6, 7, 8. 마음속으로 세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8 카운트로 내려가고 호흡 내쉬면서 다시 8 카운트로 올라오는 포인트는 천천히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2, 2, 3, 4, 5, 6, 7, 8. 동시에 지금 이 동작은요, 여러분들의 코어를 warm up 시키면서 그러면서 안정화를 시켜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잘 쓰일 수 있도록, 그래야지 여러분들이 다음 동작들이 허리가 아프지 않은 상태에서 코어의 힘을 쓰면서 갈 수 있습니다. 알았죠? 후, 호흡 내쉬는 거 잊지 말고 천천히 이 동작을, 이것만 해도 배 느낌이 진짜 많이 와요. 특히 아랫배. 그래서 내가 너무 복근 운동 하고 싶다 그러면 다른 것도 필요 없고 이것만 해도 충분히 효과가 좋습니다. 아셨죠? 1, 2, 3, 4, 5, 6, 7, 8. 2, 2, 3, 4, 5, 6, 7, 8. 특히 이 동작 할 때 주의할 거, 고관절이 많이 쓰이면 안 돼요. 그래서 이 허리가 떨어지지 않게 붙이고 아랫배를 쭉 힘 밀면서 쓰면서 들어 올리는 게 굉장히 중요하더라. 아셨죠? 네, 그 다음 동작은요, 제가 뻐꾸기라고 부르는 동작인데 다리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틱톡 lift예요. 그래서 둘이 올리고 양팔 벌린 상태 천천히 옆으로 갔다가 복근의 힘으로 후 올라옵니다. 그러면 외복사근 옆구리 쪽으로 느낌 가죠? 천천히 내려갔다가 후. 이게 포인트가 딸려가면 안 되고요. 등이 떨어지지 않게끔 외복사근. 그리고 마지막에 후 위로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lift, 틱 내려갔다가 후 올라오고 다시 반대쪽 내려왔다가 호흡 내쉬면서 후 올라오고 천천히 해도 됩니다. 그 다음 위로 엉덩이를 수직으로 들어올리기. 어떻게? 아랫배 힘을 이용해서 다시 틱 후. 팔 힘으로 눌리지 않도록 팔 힘 빼세요.
올라오고 후, 톡. 좋아, 좋아, 좋아. 엉덩이 후. 이게요, 뭐 또 조그만큼밖에 안 올라가? 괜찮아요. 조금 올라가고 많이 올라가고가 문제가 아니라 복근의 힘으로 올라가냐가 문제예요. 그래서 당연히 많이 올라갈 수 있죠. 어떻게? 이렇게 튕기면, 튕기는 게 아니라니까요. 그죠? 천천히 내려갔다가 호흡 내쉬면서 올라오고 후, 복근의 힘으로 컨트롤, 컨트롤 하면서 후 올라오고 마지막에 엉덩이 천장으로 올라가면서 조금만 들어주면 돼요. 조금만 다시 올라왔다가 후, 복근의 힘으로 올라오고 멈춰야 돼. 중간까지 간 다음에 멈추세요. 통제를 잃어버리면 안 돼요. 마지막 tick, tock and lift. 다시 tick, 후, and 톡, 후, lift and push. 다시 tick and 후. Warm up 하고 있나요? 톡 and 후 and lift. 선생님 이거 어려워요. 조금만 가면 돼요. 조금. 어려울수록 조금씩 조금씩. 그리고 내가 통제, 코어 힘이 많이 생겼다. 그러면 높이 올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멀리 내려가면 돼요. Tick. 멀리 갈수록 더 힘들겠죠? 톡. 좋아요. 마지막 and lift. 후. 잘하셨어요. 이 상태에서 손 뒤로 돌릴 거고요. 아까처럼 다리 하나 내려볼까요? 내리고 그 상태에서 bicycle로 들어갑니다. One, 하나, 둘, 셋, 넷. 다시 스위치. 다리를 무릎을 접으면서 가져오면서 반대쪽 어깨가 떨어지면서 크로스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아랫배도 아랫배고 옆구리도 옆구리고 느낌 오나요? 후, 이때 턱 당기지 말고 턱은 시선은 천장, 턱이 어디서 가슴에서 멀어지도록 후, 호흡 내쉰다. 후, and 후, 후. 아랫배 아랫배. 아까 했던 동작들이랑 거의 비슷한데 더 힘들죠. 1 and 2 and 3, stop. 1, 2, 3, stop. 1, 2, 조금 빨리 가고 있어요. Stop. Pause. 다시 1, 2, 3 and let's go. 좋습니다. 후. 마지막 4 and 3. 두 개 더, 두 개 더. And 허리 붙게, 허리 떨어지지 않게. 마지막 1 and relax. 잘하셨어요. 뒤집어서 우리 복근 좀 스트레칭 할까요? 손 앞에 놓고 쭉 들어 올리기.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그 다음 동작은요, 조금만 더 할 거예요. 그래서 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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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abletop 자세에서 어떻게 할 거냐? Tabletop 자세는 가장 중요한 게 이 어깨가 바로 위로 올라오고 무릎이 바로 위로, 그죠? 식탁 모양 자세 한 후에 다리 하나, 다리 발가락 놓고 훅 들어 올리죠? 좋아요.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려놓고 다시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려놓고 다시 들어 올리고 천천히 내려놓고 마지막 들어 올리고 and 천천히 내려놓고 좋습니다. 이때 다리 하나만 들어볼 거예요. 다리 하나 들고 천천히 가슴 쪽으로 끌고 옵니다. 복근의 힘을 이용해서 지금 kickback과 같이 하는 거예요. 엉덩이 근육 쓰면서 복근 조여줍니다. 복근의 힘으로 무릎을 가슴으로 끌고 올 거예요. kickback을 할 때는 엉덩이 근육 느껴지게 up, 다시 내려왔다가 올라오고 후, 살짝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엉덩이 조여주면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이때 어깨 빠지지 않게 어깨 쭉 밀고 복근 당기고 갈비뼈가 열리지 않도록 쭉 복근에 힘주세요. 호흡 내쉬면서 and 4, 좋아요. And 3, 엉덩이도 쓰고 2 and 1, 마지막 and 좋습니다. 이 상태에서 다리 한번 접어볼까요? 위로 위로. 이제 완전히 엉덩이 쪽으로 많이 집중할 거예요. 후, 후, 그쵸? 후. 이게 복근과 엉덩이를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코어 힘으로 줘야 되고, 그쵸? 그리고 후, 올라가면서 엉덩이 근육 쓸 수 있도록 4 and 3, 조금만 더 하세요. 허리 꺾이지 않게 복근 당기고 2 and 1, 엉덩이 당기나요? 저 엉덩이 근육 엄청 느껴지거든요. 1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반대쪽 바로 들어갈 거예요. 반대쪽 들고 가슴으로 끌고 오는 후. 지금은 이거 준비 동작이죠? 끌고 오고 후, 갖고 오고 후, 무릎을 가슴, 계속 가슴으로 갖고 오고 뻗고, 뻗었을 때 골반이 삐뚤어지지 않게끔, 골반 삐뚤어지지 않게 잡고 복근에 힘주고 어깨 빠지지 않게 귀 어깨에서 멀어지게 허리 꺾이지 않도록 복근 당기고 지금 이 동작은 코어로 당기는 동작 하나, 그리고 엉덩이 근육 조이는 거. 4 and 3, 좋아요. 2 1, 한 번 더 하고 이제 엉덩이 집중 공략 들어갑니다. 다리 접어서 어떻게? 위로 kickback 해주는 거예요. 지금 다리를 접은 상태에서 많이 못 올라가도 돼요. 허리를 꺾어서 많이 올리는 게 포인트가 아닙니다. 많이 안 올라가도 엉덩이 근육을 자극시켜주는 엉덩이 근육에 집중해서 후, 충분히 할 수 있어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후, 8 and 7 6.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제대로 하면 느낌이 많이 오기 때문에 아, 아파서 못하겠다라는 때가 옵니다. 그쵸? 4, 안 온다 그럼 계속하세요. 2, 3, 좀만 더, 좀만 더. 2, 엉덩이랑 복근을 동시에 and 1,
아, 엉덩이가 진짜 아프거든요. 쭉쭉 스트레칭 좀 해주고 이제 자리에서 일어나 보도록 할게요. 우리 뭐 스쿼트 빼먹을 수 없잖아요. 우리 엉덩이 하체 운동할 때. 그래서 다리 골반 넓이보다 조금 넓게 벌리고 천천히 내려갑니다. 그리고 후 올라올 거예요. 다시 내려왔다가 후. 그래서 다리가 너무 벌어지지 않게끔 골반 넓이에서 발끝만 살짝 turnout 되도록 내려가고 후. 이때 가슴 펴고 엉덩이 뒤로 빼고 의자 끌고 온다는 느낌으로 안고 그리고 후 올라오고 내려갔다가 후. 지금 약간 warm up하고 있어요. 하체 풀어주는 거예요. 엉덩이 근육. 방금 이 kickback으로 엉덩이를 막 깨워줬기 때문에 이 스쿼트 할 때 엉덩이로 느낌이 엄청 갈 거거든요. 옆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엉덩이가 성이 나 있어요. 성이. 그쵸? 후, 올라올 때 호흡 내쉬고 상체 힘 빼고 하체 힘으로 뒤꿈치 밀면서 일어나는 거죠. 수직으로 복근 당기세요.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고. 아이고, 너무 쉬워요? 네, 걱정 마세요. 그 다음 동작 하겠습니다. 후. 내려가서 잠깐 앉을까요? 반만 올라올게요. 내려갔다가 반만. And 반. Half squat. 이제 안 쉬워요. 그쵸? 후, 알아요, 저도. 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소리를 지를 수 있는지 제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아직 안 끝났어요. 4 and 3 and 2. 아직 멈추면 안 돼. 1. 마지막 hold and hold. Hold. Pause. Pause. 8 and 7 and 6. 밑에서 bounce. 4 and 3. 좋아, 좋아, 좋아. 가슴 펴고 등 말리지 않게. And 1. 무게중심 뒤에 뒤꿈치. And relax. 잘했습니다. 발 털고. 안 끝났어, 안 끝났어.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요. 무릎 꿇고 여기에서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할 거냐? 무릎 꿇고 올라오고 올라오고 어이 다시 앉고 앉고. 그래서 여기 덤벨 있으면 뭐 들고 할 수도 있는데 들고 해볼까? <laughs> 들고 하면 좀 중심이 안 잡힌다. 그러면 편하게 놓고 해도 괜찮아요. 손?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걷기. 저는 걷는 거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1, down and up, down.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 거죠. 당연히 무릎으로 무게가 쏠리면 무릎 아프겠죠? 그럼 안 돼요. 옆에서 보여줄게요. And up, squat, down. 반대쪽 먼저 이제. 반대쪽. 아까 오른쪽 먼저 있으면 이번엔 왼쪽. Up, up. 통제가 되게 중요해요. 지금 제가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났다 안 하잖아요. 천천히 down. 하체 힘이 되게 중요하고 엉덩이 뒤로 뺀 상태에서 And up, up, down, down, and up. 오른쪽 왼쪽 번갈아 가면서 하세요. 오른쪽 왼쪽. 그래야지 무게가 쏠리지 않죠? 4 and 3 and 2 and 1. 한 번 더 마지막. And relax. 잘했습니다. 다리가 어마어마하게 아프죠? 이 상태에서 끝나면 안 되죠? 내려왔다가 앉았다가 일어나는 앉은뱅이 스쿼트라고 제가 부르는데, 또는 앉아서 하는 hip thrust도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앉은뱅이 스쿼트, 스쿼트 위에 바벨을 올렸다고 생각하고 천천히 내려가세요. 힙 힌지로 내려갔다가 어디서 멈추냐? 엉덩이에 무게를 놓고 후 들어오는 거죠. 굉장히 정적인 동작이지만 여러분들의 엉덩이를 집중시키는 동작이죠. 또 이게 만약에 무릎이 아프다, 문제가 있는 사람들은 통증이 있으면 skip하셔도 괜찮습니다. 이거 하는데 아파야 하는 사람은요, hip bridge로 대신하세요. 알았죠? 이게 느낌이 잘 안 올 수도 있어요. 제가 새로운 동작을 좀 보여드리려고 지금 이 hip thrust, 앉아서 하는 hip thrust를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특히 이 허리 쪽에도 되게 강화가 되거든요, 이 동작이. 천천히 내려왔다가 내려왔다가 복근 당기고 다른 거 다 똑같아요. 가슴 펴고 엉덩이 근육 후. 무릎 아파요. 여기 뭔가 아파요. 받치고 해도 되고, 그 문제가 아니다. 그게 아니고 아프다 하면 hip bridge로 대신하시길 바랍니다. 아시죠? 2, last one, 1. 이제 엉덩이 느낌 좀 많이 오셨나요? 좋습니다. 바로 이어서 우리 복근으로 들어갈 거고요. 플랭크 동작. 플랭크, 플랭크, 플랭크 됐나요? 네, 됐어요. 플랭크에서 다리 하나 들기, 놓기, 들기, 놓기. 그래서 아까랑 비슷한 동작인데 좀 더 어렵죠. 플랭크 된 상태에서 다리를 들면 엉덩이가 쪼여들죠. 그런데 다리를 하나 들었기 때문에 복근의 힘을 많이 쓸 수가 있어요. 동시에 엉덩이도 자극되죠. Up, down, up, down, up, down, up. 좋습니다. And 8. 복근 당기고 7. 머리부터 발끝까지 멋있게 일자. 올라가거나 내려가지 않도록 후, 후, 4. 이거 하다가 선생님 너무 힘들어요. 내려가서 해도 돼요. 이렇게 내려가서. 이게 더 힘들어? 네. <laughs> And 2, 1 and relax. 잘하셨습니다. 쭉쭉 스트레칭. 여기서 다시 플랭크하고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어떻게 할 거냐? 여기서 사분이 들어오고 올라가서 up, 버피 들어갑니다. 몇 개 할까요? 딱 7개만 해볼까요? 내려갔다가 up. 왜 갑자기 버피예요? 하체에도 좋고 복근에도 좋아요. 체지방 감량에 효과적입니다. 사뿐사뿐 hip thrust 내려갔다가 푸시업 한 번에 올라오고 올라와서 후 다시 사뿐히 up 후 3 머리부터 발까지 일자 플랭크 내려왔다가 up. 무릎 놓고 하실 분 놓고 하고 last one, last one and 이렇게 relax. 잘했어요. 호흡 들이마시면서 내쉬고 step touch and step touch. 호흡 길게 들이마시고 and 내쉬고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떻게 복근이 느낌이 좀 더 많이 오나요? 아니면 엉덩이가 더 느낌이 많이 오나요? 짧은 15분이었지만 이 영상 안에 여러분들의 복근 그리고 엉덩이를 뿜뿜할 수 있는 동작이 많이 있으니까 해보시고 어떤지 소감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아직까지 제 채널 구독 안 하신 분들은요, 제 채널 구독하시면 매주 업데이트되는 유용한 영상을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의 motivator 고민수였고요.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Bye!